뜨거운 태양과 거친 파도를 가르며 달리는 바다의 수호자 충무공의 후예 든든한 해양경찰. 안전한 나라, 안전한 바다, 국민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 함께 떠나자 안전한 바다로, 함께 나가자 해양경찰과 함께. 뜨거운 태양과 거친 파도를 가르며 달리는 바다의 수호자 충무공의 후예 든든한 해양경찰. 안전한 나라,
지속적으로 대게 암컷을 포획해서 유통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형사들이 일주일 넘게 현장에서 잠복하다가 현장 입항하는 것을 육상에서 단속하게 되었습니다.
경찰. 안전한 나라, 안전한 바다, 국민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 함께 떠나자 안전한 바다로, 함께 나가자 해양경찰과 함께. 뜨거운 태양과 거친 파도를 가르며 달리는 바다의 수호자 충무공의 후예 든든한 해양경찰. 안전한 나라, 안전한 바다, 국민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 뜨거운 태양과 거친 파도를 가르며 달리는 바다의 수호자 충무공의 후예 든든한 해양경찰. 안전한 나라, 안전한 바다, 국민과 함께하는
여기는 하나, 어, 피해미 선박, 바다오 대상, 근무 정책 확실히 하고 증거 확보하기 바람.
확보하기 바람.